시작하겠습니다. 교재 이백구십육 페이지입니다. 제구 절 PHCT and AET. 자, 일일이공 이 법인세 신고서. Business income, Business expense, Taxable income, before D R D, 놀, 놀, D R D, Taxable income. 이게 regular taxable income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정규세 과표, 법인세 정규세 과세 표준, 정규 법인세율. 그렇게 해서 gross tax liabilities, regular income taxes, regular corporate income taxes, 정규 법인세가 산출되는 것임. 정규 법인세 이외의 other taxes. 그래서 지금 곧 보시게 될 personal holding company tax 같은 것도 정규 법인세 추가로 더 이렇게 에, 납부해야 되는 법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액공제제도 있고, 정산출세액, 기납부세액, prepayments. 여기 여기 이제 보셔야 돼요. Other taxes, 정규 법인세 이외의 조세. 자, corporation이 individual shareholder들에게 이 dividends를 지급하면요. Shareholder들 입장에서는 taxable한 dividend income이 되는 거죠. 과세 대상 배당, 배당 소득이 되겠죠. 따라서 법인이 배당금을 지급하지 아니하고 사내에 부당하게 이익금을 유보하게 되면 주주 단계에서 배당소득세로 과세되는 것을 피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를 방지키 위해서 어, 그 부과되어지는 페널티 성격의 tax가 바로 personal holding company들에 대한 tax, 인적 지배법인세라는 것과 accumulated 해놓은 earnings에 대한 tax, AET 적정유보 초과소득세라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럴까? 왜 이런 시도를 어, 하려고 할 수 있을까? 음, 그래서 이 페널티 tax가 또 이렇게 설계된 걸까?
자, 피에이치씨티는 일정 조건에 부합하는 법인 형태인 Personal Holding Company 피에이치씨한테 적용되는 피에이치씨에 대하여만 적용되어지는 세금이고요. 에이티는 피에이치씨가 아닌 나머지 법인들한테 적용될 수 있는 penalty tax입니다. 두 경우 모두 유보이익금이 정해진 법에서 정해놓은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법에서 정해놓은 금액을 초과하여 사내에 이익금을 쌓아놓고 있는 경우에 통상의 regular tax에 플러스 이 추가, 추가하여 이렇게 부과되어지는 penalty tax들이다. 따라서 두 경우 모두 충분하게 주주들한테 dividends를 지급하면 이 penalty tax는 피할 수 있습니다. 피에이치씨티나 에이티를 피하기 위해서는 주주들한테 음, 충분히 배당금을 지급하면 되는데요. 그림을 보시면 corporation이 이 corporation의 individual shareholder들한테 dividends를 지급하면 double taxation이 일어나죠. 음, 자, 요 각 사업연도마다 각 사업연도마다 이렇게 이 taxable income이 나면 음, 법인세 내야 되잖아요. 법인세. 그리고 법인세 차감 후 이익을 어, 법인세 차감 후 이렇게 벌어들인 이 소득을 이익, 이익을 갖다가 주주들한테 분배를 해주면, distribution 해주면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익 배당이 되는 거죠. 배당 소득이 되는 거죠. 배당 소득세 대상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동일 금액에 대해서, 동일 소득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double taxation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배당금을 지급하게 되면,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지급하게 되면 법인세 차감 후 이익 갖고 배당금을 지급하는 거기 때문에 법인세 한번 내, 내게 되고 음, 어, 나머지 이익금에 대해서 주주들한테 배당된 부분은 다시 한번 배당소득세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싫은 회사들이 있을 수 있어요. Double taxation이 싫어. 어, 동일 소득에 대해서 두 번 과세되는 게, 이중으로 과세되는 게 싫어. 그래서 이 회피를 목적으로 배당하지 않고 사내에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준을 초과하여 유보하고 있을 시에 penalty tax가 적용될 수 있고요. 음, 그게 바로 피에이치씨티하고 에이티입니다. 그러니까 이 penalty tax는 피에이치씨티하고 에이티는 이 일일이공을 통해서 이 일일이공 통해서 이렇게 regular income tax, corporate income tax, 어, federal 이 지금 regular income tax를 내야 되는 법인한테만 적용되어 줄 수 있는 페널티 성격 tax입니다. 다른 entity들한테는 이 penalty tax가 적용될 이유가 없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법인세를 내야 되는 일일이공으로 신고하는 법인세를 내야 되는 regular income tax를 내야 되는 에, 그런 corporation이 법인세 납세 의무가 있는 corporation이 법인세 차감 후 이익금을 주주들에게 배당을 실시하였을 때 주주들한테 또 한 번 배당소득세가 과세된다. Double taxation이 일어난다. 그걸 회피할 목적으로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지급하지 아니하고 사내 이익금을, 이익금을 그냥 쌓아놓고 있다.
그럴 경우에 정규 법인세 이외에 또 추가로 personal holding company에게는 personal holding company tax가, 피에이치씨가 아닌 나머지 법인들한테는 에이티가 이렇게 적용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double taxation 대상이 이 되어질 수 있는 아 그걸 피하기 위해서 사내에 부당하게 유보할 할 시도를 그 할 수 있는 C 코퍼레이션한테만 이 페널티 tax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